안녕하세요. 새로 계정으로 만난 꼬꼬마 친구들의 친구들입니다. 지금 저희 동생이 꼬꼬마입니다. 닉네임으로. 저희 동생이 지금 자고 있는데 그래서 몰카를 첫방으로 해볼 겁니다. 지금은 점심 좀 넘었는데 낮잠을 자고 있어요. 원래 낮잠을 잘 안 자는데 이렇게 저희 동생이 침대에서 낮잠을 자고 있습니다. 그래서 몰카를 해볼 건데 무슨 몰카를 할 거냐면 상체만 이걸 묶기 해볼 거예요. 그래서 깨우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궁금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메라를 여기다가 설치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 동생이 잘 깨어나게 일단 상체만 이렇게 빼놓고 할게요. 이렇게 하고 팔도 같이 묶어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고개 돌려놓을까요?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이제 묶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렇게 해서 묶을게요. 일단 팔이랑 같이 묶어야 되니까 이렇게 묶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묶고 또 내려서 묶고 또 내려서 묶고. 왠지 이거 하면 꼬꼬마가 또 복수할 것 같지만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불이랑 테이프랑 같이 묶었고요. 깨울 때는 진짜 어떤 반응이 일어날지 궁금하네요. 원래 저희 동생이 잘 깨는데 오늘따라 잘 안 깨네요. 정말 좋아요. 딱 이런 날에 일어나요. 이렇게 딱 상체만 마지막만 이렇게 하고 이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지금 다 묶었는데 이제 저희 동생 깨울 거예요. 어떻게 깨울 거냐면 일단 페브리즈를 뿌릴 겁니다. 페브리즈는 좀 건강상 얼굴에 뿌리지 않고, 자, 저희 동생이 지금 다 묶은 상태는 이렇게 다 묶었습니다. 페브리즈를 그냥 살짝만 뿌릴게요. 일어날까요? 그래도? 일어나진 않을 것 같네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카메라를 또 설치. 죄송합니다. 어우, 냄새. 카메라를 설치하고. 어우, 냄새. 수민아!
아, 진짜 뭐야. 아, 진짜 뭐냐고. 이거 다 못 풀었어. 아, 진짜. 아, 진짜 뭐하냐고, 사이코야. 아, 빨리 풀어. 풀으라고. 아, 빨리 풀어.
지금의 상태는 이렇게 됩니다.
빨리 풀으라고. 풀어, 풀어, 풀어.
안 풀어?
뭐 정말. 풀어. 풀어, 풀어.
꼬꼬마예요, 꼬꼬마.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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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풀어.
발차기.
안 풀어? 안 풀냐고, 빨리 풀어. 으쌰, 으쌰. 빨리 풀어. 빨리 풀으라고. 빨리. 으쌰. 이거 다 풀기 해봐나.
도망가자.
뭐야?
성공.
너 좀 당해봐라.
꼬꼬마 인사해.
안녕하세요.
꼬꼬마 친구들의 친구들입니다.
꼬꼬마?
아! 이제 계속 영상 올릴 건데요.
따가
어떠셨나요? 죽을래. 네, 어떠셨나요? 인터뷰 하잖아.
죽을래. 다음에 보자. 다음에 죽었어. 아니 근데 이게 뭐 풀었어?
죽었다고 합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